네, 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총 1개동 28세대로 이루어진 9층 높이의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 아파트 현장에 와 있는데요. 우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특별 혜택이 두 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로는 분양가를 대폭 인하하였기 때문에 3억대의 3룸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김치냉장고, 그리고 워시타워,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비데까지 모든 게 다 풀옵션으로 제공을 해주는 현장이에요. 여기 위치적으로는 7호선 춘의역까지 도보 6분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소시민체육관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부천 종합운동장도 10분 이내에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차 이동 시에는 경인로 통해서 이제 서울 내각 진입도 수월할 것 같고요. 주변에 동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5분 이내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 통학거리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래시장, 대형마트, 그리고 CGV나 롯데시네마도 주변에 있으니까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올라가셔서 내부 모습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전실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앞에 보이는 상부장, 하부장으로 신발장이 수납장이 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중간에 허리선반이 있기 때문에 향수라든지 자동차 키 같은 거를 수납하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반대편에 한번 와주시면 여기 일괄소등 버튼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외기, 이 공간은 실외기 보일러실.
뭐죠? 실외기실이 여기 있구나.
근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라든지 짐 같은 거를 좀 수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에 중문도 슬라이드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넓은 거실 공간이고요. 우선 천장을 봐주시면은 오물형 천장이라서 좀 개방감이 굉장히 좀 있어 보이는 구조고요. 반대편에 영림샤시로 이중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영림샤시.
네, 반대편에는 실크벽지, 네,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소파 같은 경우는 4인용 소파인데 5인용 소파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만할 것 같습니다.
충분합니다. 네.
폭 같은 경우는 한 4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네.
반대편 아트월도 큰 타일로 굉장히 세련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완벽하네요.
네, 천장을 한번 봐주시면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좀 특이한데요. 이게 강화마루예요.
네.
근데 요새는 강화마루가 이런 식으로 좀 세련되게 나온다고 합니다. 반대편으로 이제 주방 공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이 주방 같은 경우는 우선 펜던트 조명이 되게 세련되게 설치가 되어 있고 4인용 식탁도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식탁 자리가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여기는 공간을 활용을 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반대편에 보이는 LG 오브제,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예, 옵션으로 다 들어갑니다.
주는 건가요?
오늘 보이시는 모든 가전제품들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반대편에 이제 3구 인덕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아래쪽에 식기세척기까지.
그것도 옵션인가요?
네, 보이는 모든 건 다 옵션이에요.
뒤에 뭐죠?
반대편에 보이는 이 검정색은 디오스 전자레인지예요.
그것도 주는 건가요?
네, 다 옵션이에요.
와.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수납장 또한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수납 공간도 화이트톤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넉넉하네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되게 좀 깊고 넓어요.
완벽하네요, 진짜.
네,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뭔가요?
주방 베란다 겸 워시타워 공간인데요.
야, 알짜 공간이네요.
이 가전제품 또한 세탁기 건조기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린다는 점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 공간이 남기 때문에 짐들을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안방 안내해 드릴게요.
네. 우와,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인가요?
네, 자, 안방 사이즈예요.
오,
여기는 지금 침대가 킹 사이즈가 들어갔어요.
와, 진짜 큰데?
킹 사이즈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공간이 9자는 남은 것 같아요.
굉장히, 예, 옆에다가 그냥 붙박이 설치해도 되겠네요. 어?
그래서 농이 있는 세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농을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화장대를 놓으셔도 좋고요.
네.
반대편에 이제 TV나 수납장 같은 거 놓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완벽하네요.
네, 안쪽으로 보시면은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부부욕실 또한 굉장히 넓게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도 다 할 수 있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와, 진짜 크네.
네, 활용 가치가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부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처럼 쓸 수 있겠네요.
네, 메인 욕실이 더 큰데요. 부부 욕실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큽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총 시스템 에어컨이 3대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야, 오,
이제 중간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중간방에도 에어컨이 있네요.
네, 중간방에도 옵션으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방도 크네.
안방하고는 다르게 우선 벽지로 포인트를 적색으로 좀 준 느낌이 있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10자, 11자는 나올 만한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충분합니다.
아이들의 공부방, 침실, 드레스룸 전부 다 활용 가능할 만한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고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환기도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작은 방인데요.
복도를 따라서.
작은 방도
작은 방도 작지 않은데요?
네, 중간 방보다 진짜 조금 작아요. 여기도 10자는 충분히 나올 만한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이고요. 중간 방하고는 다르게 벽지는 녹색으로 포인트를 좀 주셨네요. 그리고 반대편에 오면은 깜짝 놀랄 만한
뭔가요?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오,
네, 여기도 작은 방에 넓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짐들 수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공간이에요.
완벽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오, 사이즈 크네.
굉장히 크죠? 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해바라기 샤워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좌변기인데 비데까지 여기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먼저 풀옵션인데요?
완전 풀옵션이에요. 정말 침대랑 옷까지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3억대라고요?
네, 3억대예요.
와.
오늘 굉장히 옵션이 화려한 괜찮은 현장을 안내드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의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아파트 매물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혜택이 지금 보이시는 모든 가전제품들을 무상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서 보시면은 정말 좋은 현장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